네, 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성경을 가지시고 함께 우리 20절까지 마태복음 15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25페이지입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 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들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첫 시간 하나님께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마음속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대개 어떤 사람들을 볼 때 그 겉모습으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어떻게 옷을 입었는지, 또 어떻게 말을 하는지, 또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평가를 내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외모를 보시기보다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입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 우리 함께 같이 불렀지만 주님은 우리를 만드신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깊숙한 곳까지 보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들이 시비를 건 내용이 뭐였냐면, 당신의 제자들은 어떻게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습니까? 라고 하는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의문을 던지고 또 예수님을 공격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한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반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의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셨는데, 그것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계명에서 말씀을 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고르반 내가 드려 하나님에게 유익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기만 하면 부모를 공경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느냐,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 부모를 잘 섬겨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가운데 부모를 섬기기 싫은 사람들은요, 성전에 가가지고 내가 나의 모든 재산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것입니다 라고 서원을 하고 결단을 하면요, 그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이 됐기 때문에 부모를 위해서 헌신할 필요가 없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받아들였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장로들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전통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고르반 전통을 지적하시면서 그것이 잘못되었다. 너희들이 만든 그 전통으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너희들이 무너뜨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지금 우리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다라고 비난을 하는데, 이것은 너희들이 지금 외식하고 있는 것이다. 외식은 밖에서 밥 먹는 게 아니라 바로 겉치장, 겉으로 사람들에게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사야의 예언을 그들에게 말씀했죠. 그 이사야의 예언 가운데 인용하신 부분이 뭐냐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 이 이사야의 예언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건 속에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하신 중요한 그 메시지가 바로 뭐냐면, 이 사람들은요, 입술로는 그들의 어떤 만든 전통이나 외적인 행동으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오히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리에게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아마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그 사람이 더럽게 된다, 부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장로들의 가르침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근데 이 의미를 제자들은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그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모든 음식물들은 다 배설되어서 버려진다. 하지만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인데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들이다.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서 나올 때 진짜로 그 사람이 더러운 사람으로 간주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붙들어야 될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보이는 것, 외적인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사람들에게 좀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주고 싶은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그런 마음은 똑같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들이 아마 모르겠어요. 그걸 시작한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를 좀 기쁘시게 해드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율법을 잘 지킬까 해서 아마도 여러 가지 많은 규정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율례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그걸 가르치고 지키라고 명령을 했을 때 언제부터인가 이것의 본질이 바뀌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는 그것을 잘 지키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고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말 그대로 경외하지 않는 사람처럼 간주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결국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이냐라고 하는 걸 신경 쓰면서 그 장로들의 유전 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는 그런 외식적인 사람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까 지적하신 것처럼 그들은 더 큰 악을, 쉽게 말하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서도 전통을 지키면 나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인식을 갖게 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걸 보는 분이 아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 우리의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좀 오늘 하루를 살면서 또 지금까지 우리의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한번 좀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보실 때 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나는 당당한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여나 다른 사람의 눈만 의식하는 그런 삶들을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지자 사무엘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을 버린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새로운 왕을 찾아 기름을 붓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당시 다윗의 아버지였던 이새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이새의 집에서 아버지는 그 아들들을 다 이제 그 사무엘에게 보여주는데, 첫째 아들을 봤을 때 사무엘은 정말 그 아들이 키도 크고 잘생기고 그 다음에 용맹스럽게 생겨서 야, 이 아이가 정말 이제 왕의 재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아니다 라고 거절을 하십니다. 그렇게 둘째도 셋째도 그리고 모든 아들들을 다 그렇게 봤는데 다 괜찮은 아들이었는데 하나님은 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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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혹시 다른 아들은 없습니까? 그때 아버지가 예, 하나 있기는 있습니다. 아, 그런데 걔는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그 아이를 보지 않고는 내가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고 결국은 다윗을 데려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사무엘이 봤을 때 바로 그 아이가 내가 기름 부을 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사람은 외모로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중심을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보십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람들 마음 안에 있는 악들을 나열하셨습니다.
그 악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 증언, 비방 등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마음 내면적인 죄들도 있지만 겉으로 나타나는 그런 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살인, 간음, 음란, 또 도적질 이런 것들은 겉으로 나타나는 행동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음을 열거하시면서 이런 것들이 마음 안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우리의 악한 행동, 죄악된 행동들은 결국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악한 행동의 시작은 우리의 마음이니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살피고 우리의 마음 안에 어떤 것이 들어가 있는지를 진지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외식적으로 나는 겉으로 장로들의 전통을 잘 지키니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모순과 오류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실 때는요, 우리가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으면 그 사람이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보실 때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음욕을 품는 자는 간음을 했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 그 사람은 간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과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또 미워하면 살인하였느니라고 말하면서 마음에 미움을 품으면 사람을 죽인 살인자와 다를 바 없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물론 세상 법정에서는 그걸 다르게 다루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것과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결국 동일선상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만을 보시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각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저의 마음속에 무엇이 도사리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마음, 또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을 격려해주고 세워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미움과 시기와 음란과 간음과 또 더러움과 시기 질투 것들이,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는지 우리는 진지하게 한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긍정적인 행동 또 나쁜 행동은 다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나쁜 마음을 우리 안에서 몰아내고 또 비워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울 때 그것은 우리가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성도들을 가끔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성도들 가운데 정말 교회를 너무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마음을 읽을 때가 있습니다. 정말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비록 뭐 구체적으로 행동으로는 크게 교회를 위해 뭔가를 못하고 계신다 할지라도 교회를 걱정하고 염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뼈저리게 느껴지는 그런 성도들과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마음이 너무 기쁩니다. 아, 저분이 뭔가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교회를 염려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의 복음이 더 증거되기를 원하고 하는 그 마음이 느껴질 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환경 때문에 또 우리가 가진 처한 이 상황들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뭔가 큰 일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나라를 염려하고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저께 늘 뭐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 참 이렇게 기도가 어떤 때는 굉장히 이렇게 좀 깊이 기도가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어저께 제 마음속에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어떤 기도가 나왔냐면, 하나님, 제가 이제 나이가 50을 넘어가는데 지금까지는 주님을 위해 산다고는 했지만 제가 제 자신과 제 자신의 자랑과 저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 때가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앞으로 제 남은 생에는 오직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드러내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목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진지하게 그런 기도를 어저께 주님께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드리는데 글쎄요, 저도 연약한지라 뭐 때로는 이렇게 좌우로 흔들릴 수 있겠지만 그 기도를 드리는데 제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냐면 그 기도를 하나님 정말 기뻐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요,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죄악된 마음, 혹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 마음의 숨은 생각들을 우리는 주님 앞에 회개하고 토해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생각들로 우리의 마음에 채워질 때 주님이 진심으로 우리의 삶들을 받으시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공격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기 위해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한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렇게 책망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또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어떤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지를 한번 진지하게 살펴봅시다. 행여나 용서하지 못한 사람에 대한 미움이나 또 저주나 또 시기함과 질투함, 또 다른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죄악들이 우리의 마음에 자리를 틀고 앉아 있다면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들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지 않는다 하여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보다 늘 우리의 외적인 모습, 또 좋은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려 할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행여나 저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잘못된 생각들이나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들이 있다면 오늘 다 토해놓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들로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은혜를 저희들에게 쏟아부어 주시고 늘 그 생각, 그 마음 가지고 주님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